여자도 노답이고 조신도 아까 봤듯이 노답이죠. 둘 다 개노답 커플인 겁니다. 자, 오늘은 수능특강 문학에 나온 고전 산문에 대해서 제가 좀 훑어보면서 이건 좀 알아두셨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가져왔어요. 다들 알다시피 연기교재는 수능에 나오잖아요. 환몽구조라는 게 있어요. 뭐 개념어라면 개념어고 뭐 어떤 구조에 대한 용어라면 용어인데, 사실 이 용어를 암기하는 거는 별로 도움은 안 돼요. 그런데 책을 보다 보니까 이 환몽구조라는 녀석은 여러분들이 알아둬야겠다 싶어가지고 이렇게 오늘 주제로 가져오게 됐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은 고전 산문 일에 조신의 꿈이 있고 갈래복합 팔에 구운몽이 있어요. 갈래복합에 들어있긴 하지만은 사실 얘도 고전 산문이거든요. 조신의 꿈이랑 달리 말하면은 꿈 몽자로 서서 조신몽이죠. 이 조신몽이랑 구운몽, 이 두 작품이 환몽구조라는 이 구조의 대표적인 작품 두 개입니다. 불교적인 색채가 찐, 진한 작품이고요. 그래서 여기에서 수특에서 갈래를 나눠가지고 하나는 고전산문, 하나는 갈래복합으로 놨지만은 둘 다 고전산문이고 둘 다 환몽구조라는 이 구조의 대표작 두 개로 꼽히는 작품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꼭 아셨으면 해서 오늘 주제를 이 환몽구조로 들고 왔어요. 환몽구조라는 게 뭐냐면은 꿈에서 돌아오다, 꿈꿨다가 돌아오다, 간단히 이런 뜻인데 글 전체의 스토리를 이렇게 보시면 돼요. 서론, 본론, 결론. 소설에서는 서론, 본론, 결론이라는 말을 쓰진 않지만은 세 개로 나누기 위해서 머리, 몸통, 배로 나눌 순 없으니까 서론, 본론, 결론으로 나눈다면 서론이 꿈꾸기 전이고 본론이 꿈꾸는 상황, 그리고 꿈에서 깨어나서가 결론인 겁니다. 이렇게 환몽구조 소설은 서론, 본론, 결론으로 나누면은 현실, 꿈, 현실이 됩니다. 그래서 좀 더 자세히 이야기를 하자면 불교적인 색채가 진하다고 했죠. 거의 불교 소설이라고 봐도 무방한데 젊은 남자 승려가 있어요. 이 승려가 현실에서 번뇌에 휩싸이는데 젊은 남자 승려가 번뇌에 휩싸일 만한 게 뭐 몇 개 없죠. 조신의 꿈에서는 이 조신이라는 인간은 여자 때문에 번뇌에 휩싸입니다. 그리고 여자 때문에 속세의 미련을 갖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꿈을 꿉니다. 그 여자랑 이루어지는 꿈을 꿔요. 행복하게 사는 꿈을 꿉니다. 그리고 아, 꿈이었네 하면서 꿈에서 깨요. 그리고 나서 그게 얼마나 부질없는 일인지 깨닫고 해탈하고 속세의 미련을 버리게 되면서 불교에 더욱더 정진하게 된다라는 게 이 환몽구조 두 작품의 특징인데, 간단하죠. 그냥 이 두 작품 전부 다 소설 요약을 하면 이래요. 그런데 이 환몽구조라고 이름을 붙인 이유가 뭐냐면은 고전소설에선 사실은 사람들이 꿈을 많이 꿔요. 어떤 꿈을 꾸냐? 꿈속에서 신령님이 도움을 준다거나 아니면은 위기에 처해가지고 어디로 가야 할지 전혀 모르고 있었는데 꿈속에서 갑자기 까마귀가 깍깍 저쪽이야 저쪽으로 가면 돼 해가지고 저쪽으로 가는데 진짜로 문제가 해결돼 버린다든가 그런 꿈들을 꾸는데, 얘네들은 소설의 작은 일부분이기 때문에 꿈 자체를 본론으로 갖다가 쓸 수가 없어요. 작은 꿈을 꿔가지고 주인공 혹은 등장인물에게 도움을 주는 장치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 환문구조는 꿈이 엄청 큰 덩어리, 글 전체 분량으로 보면 절반 이상을 꿈 내용이 차지한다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환문구조에 대해서는 이 정도 설명하면 될 것 같고요. 이 조신의 꿈, 조신몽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요? 뭐 읽어볼게요. 자, 일단 이 조신이 어디로 파견을 나갑니다. 큰 절에 속해 있는 사람인데 거기에 속한 땅덩어리를 관리하는 사람으로 파견을 나가요. 거기서 본 여자가 너무 예뻐가지고 태수의 딸이라는데 태수의 딸을 짝사랑하게 됩니다. 너무 예뻐가지고 짝사랑을 하게 돼요. 뭐 꽃이라도 준다거나 가서 고백한다거나 이런 짓을 하나도 안 합니다. 이 찐따가 맨날 그 동네 절에 가가지고 그 동네 부처님 불상에 대고 기도를 해요. 맨날 아 제발 그 그녀랑 사귀게 해주세요. 제발 그녀랑 이루어지게 해주세요. 제 기도를 합니다. 기도가 이루어지겠어요? 부처가 아니라 그 여자한테 가가지고 빌어도 될까 말까 한 판에. 그래서 조신의 마음 당연히 전해지질 않아요. 그 여자는 심지어 다른 남자랑 결혼을 합니다. 그 광경을 조신이 보죠. 어땠겠어요? 나는 그렇게 사랑했는데 나를 두고 가다니 나쁜 사람. 이렇게 슬퍼하겠죠. 가서 고백도 안 해놓고. 그리고 조신이 맨날 기도하는 건 부처님이잖아. 누구한테 가가지고 슬픔을 이야기를 하겠어요? 부처님이겠죠. 자기랑 그 여자랑 이어주지 않았다고 부처님한테 가가지고 징징거린 거예요. 부처가 그걸 보더니, 부처는 이 작품에서 의인화되어 있진 않습니다. 그냥 제가 그냥 가상으로 본 거예요. 부처가 이렇게 보, 이렇게 이렇게 그 보더니 꿈에서나마 네 소원을 일단 이뤄주긴 하겠다. 꿈을 꾸게 된 거죠. 갑자기 잠에 들어요. 부처가 얼마나 자비로워. 밖에서 뺨 맞고 집에 와가지고 부모님한테 화풀이하는 거의 그런 꼴이잖아요. 이 조신이 하는 게. 아무튼 부처님이 그렇게 조신의 소원을 이뤄주는데 꿈에서 조신이 첫눈에 반한 그 여자가 왔어 갑자기. 근데 그 여자는 조신이 자기를 좋아하는지도 몰랐고 지금은 이미 결혼을 한 상태잖아요. 그런데 어찌 됐건 간에 찾아와서 말을 했어. 여자 왈. 사실 저는 당신을 처음 봤을 때부터 사랑에 빠졌어요. 똑같이 조신처럼 첫눈에 반했다는 거죠. 부모님 때문에 다른 남자와 뭐 결혼하게 된 거라고 이야기를 했겠죠. 그렇게 좋아했지만 가문 그런 것 때문에 정략결혼 같은 거였겠죠? 우리 집에 좀 사는 집이고 아버지도 태수라는 큰 벼슬을 하고 있고, 그렇다는 거는 아까 말했듯이 정략결혼 비슷하게 다른 권력자 집안과 위세 있는 가문과 결혼을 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그런데 이 여자가 사라져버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가문의 위세가 땅에 떨어지고 아무튼 큰 문제가 발생할 거예요. 여러 가지 복합적인. 하지만 그거는 내가 알 바가 아니고 아 몰랑 당신과 살 거예요 이러고 여자가 온 거예요. 아무리 꿈속에서라지만 여자도 노답이고 조신도 아까 봤듯이 노답이죠. 둘 다 개노답 커플인 겁니다. 아무튼 그렇게 같이 살게 됐어요. 같이 살게 된 모습은 어떻게 됐을까요?
방금 제가 개노답 커플이라 그랬죠? 이 사람들의 인생도 개노답으로 흘러갑니다. 조신이 어지간히 능력이 없었는지 아니면 여자가 능력이 없었는지 둘이 뭐 절약을 안 했는지 모르겠지만은 애까지 숨풍숨풍 낳고 수십 년을 살았지만은 한 번도 잘 산 적이 없어요. 그냥 가난에 시달리면서 살아요. 아들이 굶주림에 죽었어요. 그래서 땅에 묻었습니다. 그리고 딸이 배고프다고 앞에서 막 대굴대굴 구르면서 울고 있어요. 그걸 보는 부모님의 심정이 어떨까요? 진짜 참담하겠죠. 부인이, 이제 나이 먹은 그 부인이 조신한테 이야기를 합니다. 여보, 우리 이야기 좀 합시다. 젊었을 때는 사랑 하나로 살아왔는데 나이 들고 보니까 이게 삶이 힘든 게 정말 견디기가 힘들더라. 난 그냥 내가 등진 우리 가문으로 돌아갈란다. 당신도 자기 갈 길 가소. 그리고 자식은 반땅합시다. <laughs> 반땅, 자식을 반땅이라고 하는 게 좀 그렇긴 한데 아무튼 뉘앙스가 그래요. 각각 아이를 둘씩 나누어 데리고 떠나려 하는데, 그러니까 아이를 반씩 넷이었겠죠. 둘씩 데리고 갑시다. 알아서 둘이, 그러니까 우리 뭉쳐가지고 굶주리지 말고 각자 알아서 갈 길 갑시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졸라 웃긴 게 조신이 또 기뻐합니다. 기뻐가지고 와씨 너무 힘들었는데 잘 됐다 알았어 이러고 이제 헤어지자 안녕 이런 거예요. 끝까지 개노답인 거죠. 그렇게 부인이랑 이별하고 길을 반대로 떠나면서 조신이 잠에서 깨요. 와, 그렇게 한 인생을 살았으니까 꿈속에서 아 이렇게 됐겠죠. 조신이 뭔가 깨달음을 얻었대요. 그 삶이 굉장히 허무했을 거 아니에요. 그렇게 사랑하고 그렇게 같이 함께하고 싶던 여자랑 같이 살게 됐지만 평생을 가난에 시달리고 자식도 굶겨 죽이게 되고 그런 삶이 엄청 허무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조신이 자신이랑 아내가 그 땅에 굶어 죽은 자식 묻은 곳에 가가지고 땅을 파보니까 돌로 조각한 부처가 나옵니다. 이 조신의 꿈에서 반드시 아, 의미를 알아야 되는 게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가 이 돌부처고 하나가 꿈 자체예요. 꿈. 이 돌부처가 나오는데 이 돌부처가 원래대로 했으면 그냥 맨 땅 아무것도 없었어야 됐는데 꿈을 꾸고 나서 죽은 자식을 묻었는데 그게 돌부처로 변했어. 이건 뭐 흔히 있는 장치긴 한데요. 돌부처가 있었어. 이 돌부처가 그냥 꿈에 불과했던 것을 조신의 현실과 이어주는 경계선? 혹은 이어주는 고리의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이 돌부처도 없었으면 조신은 아 그냥 꿈이었네, 계속 그 여자 짝사랑해야지 이렇게 그냥 병신처럼 계속 있었을지도 모른단 말이에요. 근데 그 돌부처를 보고 아 그게 나와 다른 세계선의 나라는 존재가 살았던 현실일 수도 있겠구나 뭐 그런 생각을 하게 됐을지도 모르죠. 아무튼 간에 좀 와닿게 된 거죠. 그냥 단순히 그 꿈이 허구가 아닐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하게 만들어준 거죠. 그렇게 아무튼 꿈속에서 같이 살아보니 별거 없구나 라고 깨달음을 얻은 조신이 결국 절을 세우고 속세와 연을 끊었다. 다시는 조신의 소식을 들은 사람이 없었다 라고 이야기가 마무리돼요. 환문구조 이해를 하셨죠.
다음에 구운몽 이야기할 때도 다시 언급을 할 건데 그때 이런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전에 조신몽, 조신의 꿈 이야기할 때 고전산문이랑 갈래복합이랑 다르게 나왔지만 둘 다 똑같이 환몽구조의 대표작이라고 소개를 했었구나 정도만 기억을 해주셔도 엄청 좋을 거예요. 마지막으로 꿈 이야기만 하고 마무리를 할게요. 이 조신의 꿈에서, 조신의 꿈뿐만이 아닙니다. 이런 환몽구조에서 꿈이 가진 역할은 불교적으로 이야기를 하자면은 세속적인 욕망에 집착하던 등장인물, 주인공에게 그 욕망, 그 세속적인 행복이 얼마나 부질없는 것인지를 깨닫게 해주는 역할을 하는 게 꿈입니다. 조신의 꿈은 여기.